네, 안녕하세요. 내 꿈을 이루는 삶 기현아빠입니다. 오늘 상계뉴타운 매물 소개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5분 매물 소개하겠습니다. 상계뉴타운 1구역의 매물입니다. 한번 볼까요? 자, 상계뉴타운 1구역, 아이고, 1구역 빌라 매물입니다. 상계뉴타운은 1구역이 상당히, 1구역에는 빌라가 상당히 귀하죠. 자, 매매는 3억 4천만 원이고, 근데 지금 현재는 주인이 거주하고 있어요. 그래서 주인이 이사를 나갈 예정입니다. 근데 전세 시세는 한 8천만 원 정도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초투는 3억 4천만 원이지만 예상 전세가 되면은 예상 초투는 2억 6천만 원입니다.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주인은 뭐 임대를 8천만 원 놓는 조건으로 뭐 이렇게 이사를 나가진 않아요. 그냥 이사를 나가신다고 하니 먼저 한 3억 4천만 원이 이제 투자금이 있으신 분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천천히 이제 뭐 전세를 놓으시면은 8천원 놓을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제 대지는 6.5평인데 환지가 여기 일부 한 2평 가까이 포함되어 있고요. 건물은 12평입니다. 자, 상계뉴타운 1구역의 빌라의 매물 특징을 말씀드릴게요. 상계뉴타운의 아주 귀한 빌라 매물입니다. 실입주가 가능하죠. 왜냐면은 주인이 이사를 나간다니까. 또 방도 3개고 넓은 또 베란다도 있고, 베란다 옆에 또 테라스도 있어요. 근데 그 테라스에 이렇게 파도 심고 <laughs> 상추도 심고 이런 또 텃밭이 또 한 평 가까이 있더라고요. 이제 텃밭이 한 평 가까이 있다고 합니다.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이 집의 장점인 것 같고, 그리고 또 다음으로는 세 번째로는 지하철에 이제 3분 거리에 있는 평지예요. 그러니까 지하철 3분 거리면은 그 상계뉴타운 1구역에서는 가장 가까운 빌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장 가까운 빌라고 80% 이상이 여기는 무허가 뚜껑 매물이지만 이거는 귀한 빌라 매물이다. 지금 현재 뚜껑 매물이 매매가 2억 3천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피가 한 2억 2천 이상은 된다는 거죠. 근데 여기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지하철 3분 거리에 평지에 있는 어떤 그런 빌라다 보니까 조합원 가감정했을 때 올 3월 달에 가감정을 했어요. 이때 상당히 감정이 뭐 위치도 그렇고 8m 도로도 끼고 있고 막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감정가가 가치가 높이 나올 빌라로 보입니다. 자, 그럼 전체적인 상계뉴타운 특징을 말씀드릴게요. 자, 상계뉴타운은 총 7,300여 세대도 입주 예정이고 1구역은 지금 현재 사업시행 인가가 접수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상계 4구역이 지금 현재 내년 입주하는 신축 아파트죠. 이 상계 4구역 신축 아파트가 지금은 84 9억 3천만, 9억 5천만 원에 지금 거래를 하려고 하고 있고, 59타입 25평형은 7억 1천만 원입니다. 지금 1월달에 입주하고 최근에 사전답사도 했죠. 예, 상당히 사전답사가 핫했는데, 아무튼 뭐 그거는 뭐 나중에 다시 한번 얘기하고, 노원구의 신축 프리미엄이 상당히 높죠. 왜냐하면은 노원구가 이 정도 뭐 9억 3천에 막 거래가 된다는 걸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니까 깜짝깜짝 놀라는 거예요. 야, 어떻게 노원구가 뭐 곧 10억 간다고 얘기하니까 진짜 막 말도 안 된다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는데, 지금 뭐 중계동, 노원구 중계동의 은행 사거리 쪽에 있는 그 아파트는 실질적으로 뭐 한 25년 차 넘은 뭐 재건축 호재도 없는 낡은 아파트인데 지금 9억이 넘어가 있습니다. 그런 것도 매매가 참고하시면 되고요. 또 이제 신축이니까 이제 높고, 이제 교육 프리미엄이 상당히 높죠. 그리고 창동 상계 신경제 중심지 개발의 이 배후 주거 지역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당고개역의 이제 역세권, 이제 걸어서 5분 거리에 있는 1구역이고요. 그리고 뭐 모든 재개발이 다 지금 현재 상계동은 다 걸어서 5분 10분 내에 있는 거리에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최근에 동북선 착공, 그리고 수락산과 불암산이지? 수락산과 아무튼 그 뭐 숲세권, 그리고 이제 경기도에서 들어오는 서울의 이제 관문에 위치해 있다 보니, 특히 상계 1구역은 여기 사업시행 인가가 접수가 된 상태예요. 그래서 올해 안으로 접수가 이제 통과되길 1구역이 좀 기다리고 준비하고 있는데, 많이들 지금 현재 건설회사에서 상당히 많이 관심을 두고 이 건설 수주를 따내려고 상당히 많이 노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상계뉴타운 1구역의 특징을 말씀드릴게요. 1구역은 조합원이 한 700명 되는데 총 세대수는 1400세대예요. 그러니까 한 100% 일반 분양이 나오는 거죠. 조합원 중에 한 70%가 무허가 뚜껑 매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빌라가 상당히 귀해요. 빌라도 귀한데도 그 귀한 빌라 중에서 원빌라가 사실 많지가 않아요. 대부분 이제 예전에 협동주택, 그러니까 지분 빌라들이 많이 있고, 그리고 뭐 지분 빌라들이 있는 지역은 또 대부분 보면은 땅이 일종 전용이나 아니면은 임야, 산의 임야가 막 땅이 이제 임야된 이제 땅이 되어 있다 보니 빌라도 뭐 상당히 감정가가 낮다. 그래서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린 요런 것 같은 경우는 34평을 충분히 받을 수 있다. 뭐 이렇게 <laughs> 감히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업시행 인가가 접수된 상태이고, 아까 얘기한 1구역이 특히 이제 서울의 첫 번째 강이고, 근데 상가가 뭐 거의 없어요. 상가가. 근데 뭐 여기는 뭐 지나가는 길이 아니다 보니까 뭐 이렇게 상권은 크게 형성되진 않을 것 같은데, 아무튼 뭐 상가가 없다는 게 뭐 아파트 입주민들한테는 또 어떤 재개발의 어떤 뭐 비대위라든가 이런 거 생각했을 때 상당히 뭐 이점이 있죠. 그리고 시유지 땅이 많습니다. 그래서 뭐 무허가를 많이들 조합에서는 불하를 받게 하려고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요 빌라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원빌라죠. 상계뉴타운에서 이제 세 번째로 입주가 예정된 곳입니다. 자, 그러면은 총평을 상계 예상 투자 분석 및 수익을 해볼게요. 자, 예상 감정가가 1구역은 나왔어요. 근데 그 1구역은 조합에서 가감정한 건데요. 올 초에 지금 1억 7천만 원이 나왔습니다. 네, 뭐 이제 평지 그리고 대지 그리고 이제 지금 도로에 접해 있고 그리고 이제 원빌라 뭐 이런 것들을 조합해 볼 때 충분히 1억 7천의 가치가 있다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이게 매매가 3억 4천이에요. 그러면은 예상 감정을 1억 7천을 하면은 빼면은 예상 프리미엄은 1억 7천만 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지금 아까도 잠깐 중간에 말씀드렸다시피 무허가가 <laughs> 2억 3천, 2억이 다 넘어갔어요. 그렇게 따지면은 상대적으로 피가 상당히 저렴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또 상계뉴타운 1구역에 투자 가치 충분히 좋은 매물을 가지고 나왔으니까요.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 꿈을 이루는 삶 기현아빠였습니다.